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삼진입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스트라이크. 저 투수 공을 너무 빼는데요. 볼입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공을 맞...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이 선수의 야구 센스는 천부적이죠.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저렇 백인천 선수, 초창기 한국 프로야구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선수죠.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넘어갑니다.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입니다. 타석에 김기태 선수가 들어섭니다.
강력한 손목 힘으로 홈런을 만드는 김기태 선수가 등장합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
임창용 선수, 꿈틀대는 직구는 이 선수만의 강력한 무기죠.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정말 공이 제대로 들어가네요. 저건 알고도 못 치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잡았습니다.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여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이 마운드로 오릅니다.
선도
넘어갑니다.
이 선수 조심했어야죠. 이번 공은 정말 아쉽네요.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이천십칠 년 시즌 신인왕을 수상하였는데요. 야구 센스와 타격 감각을 그대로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헛스윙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지금 상황에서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한국 자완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안쪽 낮은 코스. 타자의 스윙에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